반려견과 함께 사는 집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가장 위험한 실내 식물 정리해드릴게요. 모두 반려견에게 중독이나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1. 평화백합 과 뿌리에 칼슘 옥살레이트 결정이 있어 삼키면 구토, 침 흘림, 삼킴 곤란 유발. 증상은 입과 혀의 화끈거림, 침 과다, 구토. 2. 몬스테라. 칼슘 옥살레이트 결정 포함, 씹으면 입안 통증과 부종 발생, 구토, 침 흘림, 삼킴 어려움, 입 주변 부종. 3. 칼라디움. 잎과 줄기에 칼슘 옥살레이트, 섭취 시 심한 자극. 증상은 구토, 설사, 입안 염증, 호흡 곤란 가능. 4. 아글라오네마. 잎과 줄기에 독성 성분 포함, 먹으면 소화기 문제 유발. 증상은 침 과다, 구토, 삼킴 곤란, 입과 혀의 화끈거림. 5. 필로덴드론. 칼슘 옥살레이트 포함, 삼키면 심한 자극. 증상은 구토, 침 흘림, 입과 목 통증, 심한 경우 호흡 곤란. 우리 집 강아지 안전 지킴이, 식물 선택부터 시작하세요.